네, 안녕하세요. 민성쌤입니다. 자, 제가 이번 주 소개시켜드리는 게임은 바로 오늘의 1위는 누구인데요. 가요 프로그램 보시면 그 주마다 1위 후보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1위 후보의 곡명을 맞춰주시면 되는 퀴즈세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민성쌤TV.
1번입니다. 자, 1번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쇼 음악중심 700회 특집으로 나왔던 장면인데요. 오, 2020년이네요. 자, 방탄소년단, 트와이스, 환불원정대 가수인데요. 그 화면 잘 보시면 힌트들이 잘 나와 있으니까 맞춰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늘 그랬던 대로 정답은 마지막에 공개가 됩니다. 자, 10초 시간 드려볼까요? 그만. 자, 2번 보러 가겠습니다. 2번입니다. 오우, 네, 가수가 지수, 아이브, 르세라핌인데요. 역시 곡명을 맞춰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비교적 최신이죠. 10초 드릴게요. 그만. 3번 보러 가겠습니다. 3번입니다. 와우, 네, 2009년이네요. 9월 첫째 주에 나온 뮤직뱅크 1위 후보들인데요. 저에게는 좀 익숙한 가수들입니다. 브라운 아이드 걸스, 지드래곤, 2NE1. 한번 맞춰볼까요? 10초 시간 드릴게요. 그만. 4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입니다. 오호, 더 예전으로 갔지요. 1996년에 나왔던 지금은 없어진 가요 톱10이죠. 육각수, 서태지와 아이들, REF의 노래입니다. 맞춰볼게요. 10초 시간 드립니다. 그만. 자, 5번 보겠습니다. 5번입니다. 네, 2019년 4월 마지막 주 1위 후보들인데요. 방탄소년단, 볼빨간 사춘기, 블랙핑크가 있었네요. 자, 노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0초 시작.
그만. 자, 이제 정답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1위는 누구? 자, 정답 확인해 볼게요. 먼저 1번입니다. 1번은 바로 다이너마이트, 그리고 I Can't Stop Me, Don't Touch Me가 정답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걱정되는 게 다이너마이트랑 Don't Touch Me는 잘 아실 것 같은데 I Can't Stop Me는 잘 못 맞히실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자, 2번 볼게요. 2번입니다. 2번은 이거는 좀 상대적으로 쉬웠죠. 지수의 꽃, 아이브의 I Am, 르세라핌의 Unforgiven 이었어요. 자, 3번 보겠습니다. 3번은요. <laughs> 네, 자, 우리 아브라카타브라, Heartbreaker, I Don't Care가 정답이었습니다. 4번 보러 가겠습니다. 4번 정답은요. 흥보가 기가 막혀, Come Back Home, 상심 등의 정답이었고요. 자, 마지막 5번은요. 5번은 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 그리고 나만봄 Kill This Love 였습니다. 자, 어떻게 많이 맞춰보셨나요? 자, 오늘의 1위는 누구? 스팟 프로그램 한번 경험해 보셨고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자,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